아, 이제 어느 정도 커가지고 이 꼬물이들이 이 이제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아이고, 이게 이제 날씨가 뜨시니까 난리가 없습니다. 예. 음, 얘들이 너무너무 얘들이 지금 음, 엄마를 생각하는지 누나를 생각하는지. 자, 얘들을 한번 호빵이하고 사빵이, 오빵이 얘들이 이제 어떻게 행동하는지 에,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은 막 이제 아, 뭔가 뭔지 모르는데 자꾸 얘들을 이렇게 같이 하다 보면은 음, 저 뭐지? 저 호빵이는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뭘 이 잡아주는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물어주고 그러네요. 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도 위험성이 있지만은 얘들하고 지금 얘들이 뭘 알겠습니까? 철없는 애들 있잖아요. 에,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얘들이 이제 어떻게 어, 이제 건강하니, 에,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얘들이. 예. 어, 저거 이제 저는 저애는 좀 큰데 따라다니는데 에, 저희가 역도 선수가 뭐 신경 안 씁니다. 지금 뭐 엄마 보세요, 호빵이. 에? 잘 관리를 하잖아요, 지금. 에? 어, 이게 저 하나하나 지금 자, 그러니까 따라다니고 그러네요. 음, 얘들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서 저, 음, 저 사빵이는 잘 뭘 알겠어요. 얘들이 이제 날씨가 뜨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들도 아가들도. 음, 얘들이 이제 모처럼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아, 마당에 이렇게 에, 내놔 보니까 어, 얘들도 이제 안전 이제 어, 사빵이는 지 장난감인 줄 알고들 저러는데 어, 지금 배가 부르고 날씨가 뜨시니까 지금 얘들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에, 나와서 노는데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렇게 이제 자근자근자근 막 저렇게 물어주는데, 응? 저게 엄마가 하는 행동 같아요. 어, 저거 봐요. 다리를 물고, 우리 호빵이가 그랬죠. 다른 애가 그러면 내가 위험하죠. 어, 근데 이제 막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어, 그러는데 웃기지 않아요? 음. 근데 얘들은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마당으로 지금 나와본 거죠. 어, 그래서 어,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좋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지금 얘들을 데리고 어, 관찰을 한번 해보는데, 지금 제일 에, 관심 있는 게 지금 호빵이가 이제 이렇게 엄마 행동을 하니까 얘들이 호빵이 주위에만 맴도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에, 야야야야야, 어떻게 하는 거야? 달, 달라드니까 그런 건가? 알 수가 없네. 이 잡아주는 식으로 저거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핥아주고 야근야근 야근야근 야근 물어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어. 물면 안 된다잉. 어, 그렇지. 물면 안 되고, 음, 이 정도 해서, 어, 완전, 어, 먼 데서 보면 토끼 같더라고요. 토끼. 까만 토끼, 뭐 하얀 토끼. 음, 저 색깔이 여러 가지인가. 얘는 완전 저, 저 흙하고 똑같아. 흙 색깔이네, 흙 색깔. 어. 이제 멀리 가면 안 되고, 어, 이제, 이제 좀 이따 이제 길에 보내야죠. 음. 오늘 아무튼 뭐 영상을 저 너무 못 찍었습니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어, 안녕은요, 이, 음, 아기 염소 같아요, 이게. 응? 먼 데서 보니까. 어, 너무 <clears throat> 귀엽네요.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 이제 이 애들이 어떻게 이제, 어, 일주일이 하루가 멀다 않고 틀려지더라고요. 밥을 그러니까 많이 먹더라고요. 이제는 사료를. 예. 자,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어이구, 기침을 다 하네. 사빵. 네가 그, 그리하고 뭐 저 상대가 되냐? 어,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